자, 이번 시간에는 어, 챕터 삼 장의 special application 중 impact, collision, 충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챕터 삼에 꼭 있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 그, 모르겠고요. 챕터 사로 돌려 썼어도 되겠지만 어, 어쨌거나 챕터 삼에서 어, 앞에서 배웠던 지식을 이용해서 한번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direct collision, 그러니까 어, 같은 선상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들이 충돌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반발계수라고 했던 coefficient of restitution E에 대해서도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제 두 물체가 운동하고 있는데 이제 뒤에, 뒤에 게 더 빨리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충돌을 하겠죠. 충돌을 하면서 이렇게 좀 찌그러지겠죠. 이게 만약에 고무공이라고 하면은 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하면 찌그러져서 어느 순간 두 물체가 합체가 돼서 같은 velocity 브이제로를 가지게 될 것이고 그때가 아마 최대 deformation이 일어나는 순간일 것입니다. 이 최대 deformation이 일어난 후에는 다시 반발에 의해서 어, 서로 분리가 되게 되고 어느 순간이 되면은 각자 도생을 하게 되겠죠. 각자 속도를 가지고. 그럴 경우에 앞에서 가는 공이 좀 더 빨라지게 되는 속도의 어떤 그 교환이 일어나게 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것을 deformation 구간과 어, 회복 구간, restoration 구간으로 한번 나눠보면은 처음에 충돌해서 최대한 이렇게 짜부될 때까지 를 deformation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사이에는 어, 엠원에는 이렇게 어, 왼쪽에서 누르는 힘, 엠투에서는 어, 아니, 오른쪽에서 누르는 힘, 엠투에서는 엠원으로부터 발생한 힘이 존재할 것이고요. 이것을 deformation force F라고 어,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restoration period에 있어서는 어, 그 에프알이 그 각각의 mass에 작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처음에는 이게 브이원, 브이투로 있다가 브이제로에 도달하고 restoration period에서는 브이제로부터 최종으로 두 개가 떨어져서 분리되는 브이원 prime, 브이투 prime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전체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면은 외력은 작용하는 게 없죠. 그렇죠? 이건 다 internal force입니다. 따라서 운동 방정식을 세워보면은 F equal 엠에이에서 F가 영이고요. 그래서 따라서 이 전체 시스템의 그 운동량은 보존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에 엠원 브이원, 엠투 브이투는 나중에 엠원 브이원 prime, 엠투 브이투 prime이 되겠죠. 지금 어, 보통은 처음에 어떤 상태였다는 게 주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있는 prime 이것이 unknown이 될 것이고요. 두, 두 개의 unknown에 대해서 하나의 정보만 있기 때문에 요 정보만 가지고는 문제를 더 이상 어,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어, coefficient of restitution이 많이 주어지죠, 문제에서는요. 이 E의 정의는요. 정의는 ratio of magnitude of restoration impulse랑 deformation impulse의 비율입니다. 외우기 힘들면 numerator, denominator 분모에 d가 붙잖아요. 그래서 deformation이 분모로 가고 restoration이 분자로 간다. 이렇게 혹시 외우시면 좋겠네요. 자, 이게 이것을 다시 그 실, 실제로 그러면 구해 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mass 원에 대해서만 focusing 한다고 하면은 deformation period에서 어, impulse momentum relationship을 구해보면 처음에 엠원, 브이원으로 오고 있다가 반대 방향, 마이너스 방향으로 어, deformation impulse란가 주어집니다. 예, 일이라는 state에서 영이라는 state까지. 영이라는 state는 이제 두 개가 완전히 같이 속도를 가질 때 최대 deformation 일어났을 때고요. 그래서 그때 갖게 되는 속도가 브이 낫이 되고요. 그 다음에 restoration period에서는 브이 낫에서 출발해서 다시 restoration impulse를 받아가지고 브이원 prime이 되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정의에 의해서 E의 정의가 뭐분의 뭐였죠? deformation D, D가 분모 denominator 가니까 E의 정의가 deformation 분의 restoration impulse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것을 어, 나머지 알고 있는 MV linear momentum 식으로 바꾸면은 엠원의 브이 naught minus 브이원 prime, 엠원의 V minus 브이 naught 이렇게 되죠. 지금 보통은 이 브이원은 주어졌을 거고요. 브이 naught은 우리가 관, 어, 알 수가 없고요. unknown이고 마지막으로 관찰되는 것이 브이원 prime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어, 두 번째 물체 mass 투에 대해서도 해볼게요. 어, 처음에 deformation force, 그 다음에 마지막에 restoration period에 대해서 impulse momentum 식을 구하고 그 식으로부터 어, 어, E의 정의에 대해서 deformation이 분모에 들어가는 denominator에 들어가는 어, 비율대로 정리를 하다 보면은 마찬가지로 브이투 prime, 브이 naught 이렇게 식이 구해집니다. 자, 이것이 둘 다 E의 정의이기 때문에 이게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을 어, 같게 놓을 수 있고요. 따라서 같게 놓으면은 unknown 브이제로가 없어져서 브이투 prime과 브이원 prime에 대한 또 하나의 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unknown 두 개의 얻어진 식이 두 개죠. 하나는 전체 시스템을 봤을 때 impulse momentum equation에 대한 것이고 두 번째는 어, coefficient of restitution E에 대한 식, 이 두 가지 식을 연립하게 되면 어, 충돌 이후에 각각의 물체의 속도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direct 충돌이 아니고 oblique 충돌, 그러니까 각도를 가지고 충돌하는 경우에도 똑같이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엠원과 엠투가 각도 세타원과 세타투를 가지고 충돌하고 있게 되고 충돌 후에 한참 이렇게 어, 변형이 일어났다가 다시 어, 각자 separation 되는 이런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합쳐져 있을 그 순간에 free body diagram을 그려보면은 서로 되게 되게 큰 impulsive force를 주고받게 되죠. Internal force입니다. 그리고 그 force는 어, generally는 두 방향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oblique collision의 경우에는 normal component를 FN, tangential component 에프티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체 시스템의 외력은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전체 시스템의 운동 방정식은 F equals ma 이렇게 되고요. 이것을 양변을 time 적분, time 충돌 직전과 충돌 직후에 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은 어, 충돌 직전에 음, normal 방향의 운동과 Cartesian에서는 분리가 되죠. 그것이 그, 그 충돌 직후의 속도, tangential 방향은 충돌 직전과 충돌 직후 이렇게 되게 되고요. 이것은 internal force니까 영이 되게 됩니다. 보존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되죠. 자, 식을 두 개를 얻긴 했는데 어, 각각 충돌 직후의 normal 방향과 tangential 방향, 언노운이 네 개예요. 네 개의 두 개씩이니까 뭔가 좀 더 정보가 더 있어야 하죠. 이때 우리가 coefficient of restitution E에 대한 식을 한번 여기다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식을 좀 지우고요. 자, 그 deformation period와 restoration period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충돌해서 최대한 어, 변형이 일어나는 때까지를 deformation period, 그 이후를 restoration period라고 하고 어, 그때 아마 force는 이런 분포가 됩니다. 처음에 충돌하면서 매우 매우 큰 force가 작용하고 어, restoration 되고 나서 delta t라는 구간 동안 충돌이 일어나는 아주 작은 시간 동안 impulsive force, 매우 매우 큰 짧은 시간 동안 매우 큰 force입니다. 이게 그림을 사실 훨씬 더 이 force를 날씬하고 뾰족하게 그려야 되는데 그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첫 번째 mass에 대해서 impulse momentum식을 적용해 볼게요. Deformation period는 일에서 영이라고 하면 그때 deformation 힘이 작용해서 deformation 되었을 때 속도를 갖게 되고요. Restoration period에서는 일 prime까지 적분을 하게 되고 그래서 어, 충돌 직후 일 prime의 속도를 갖게 됩니다. 이로부터 E의 정의, 즉 deformation 분의 restoration 정의에 따라서 어, 이 식에 있는 값들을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V의 관계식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mass에 대해서도 똑같이 normal 방향으로 deformation에 대한 impulse momentum, restoration 구간에서 impulse momentum을 갖고 적용을 하게 되면은 어, E의 정의에 따라 어, deformation 분의 restoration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velocity에 대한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 식을 연립하면 어, unknown인 V naught은 없어지고 브이투 prime과 브이원 prime에 대한 식을 구할 수 있게 돼요. 따라서 어, 이 식과 어, 첫 번째 식, 어, 요 식을 연립하게 되면 우리가 어, 충돌 직후에 normal force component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탄젠트는 어떻게 되죠? 지금은 이제 normal force에 대해서는 여기에 있는 요 위에 번 식과 요 식을 이제 이용하면 normal을 어, 구할 수가 있는데 탄젠트도 똑같이 이렇게 구하나요?
Tangent force는 사실은 이제 그 이 접촉면에서 이제 tangential한 방향, 접선 방향으로 어, 작용하게 되는데요. 아, 사실상 그것이 이렇게 normal 방향의 충돌, 충격력에 의하면은, 충, 아니, 충돌력에 의하면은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보통 문제에서는 어, negligible하다 또는 smooth surface를 가정한다라고 해서 어, tangential 방향의 force, impulse를 뭐 무시할 만하다고 하고 어, 다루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tangential 방향의 deformation이나 restoration도 정의하지 않고요. 따라서 이 E라는 coefficient of restitution도 정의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tangentially는 그냥 force가 작용하, impulse가 거의 없어서 운동량이 보존된다라는 식으로 푸시면 되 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어, special application 중에 첫 번째인 어, 임팩트에 대해서 어, restitution of coefficient of restitution을 유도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예제를 한번 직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